염산을 여기다가 요렇게 따랐어요. 지금 딸고 있죠? 딸고 있는데 빅스타가 장갑을 끼고 있어요. 장갑을 끼고 있지만, 자, 장갑 벗어 볼게요. 자, 맨손으로 담굽니다. 얼마나 안전한지. 으아, 죽을 수도 있어요. 자, 요렇게 지금 담그고
새끼 손가락만 담가보세요.
응.
어우, 차가운데요?
응, 그냥 대박. 문질러 봐요.
오, 네. 오.
안녕하세요, 빅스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이 정말 집중 있게 보셔야 됩니다. 왜? 여기에 대해서 정말 궁금해 하시고, 그리고 엄청난 수리요금을 청구하거나 하는 일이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너무 궁금하시죠? 그 내용이 바로 석회물 제거에 관한 내용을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 볼 텐데요. 석회물, 야, 떨어지고 나